여러분 안녕! 오늘도 같이 선생님이랑 재밌게 찬양 같이 해봐요. 처음 시작은 새로 배우는 찬양이에요. 지난주에 같이 했던 친구도 있을 텐데 한번 같이 해봐요. 생기가 넘쳐요 라는 찬양이에요. 꽃잎이 살랑살랑 나무가 쭉쭉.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쑥쑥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가마처럼 크게 쫙 집사처럼 싱싱쌩쌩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샤. 그 다음에는 개미가 나와서 영차영차 상어가 입을 쩍 하고 벌리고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그앙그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그 다음엔 제비가요. 제비처럼 쭈그렸다 날아가고 플라밍고 한 발로 버텨서요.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새로운 거니까 다시 한 번만 해볼까? 같이 잘 따라와 보세요. 꽃잎처럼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쑥쑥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으쌰. 가마처럼 크게 짜 다처럼 싱싱쌩쌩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끄앙 제비처럼 하고요. 그 다음에 플라밍고다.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끄앙끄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는요. 제비처럼 슈슈 플라밍고 지그지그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바로 다음 찬양 가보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지켜주세요. 우쓱 세 번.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신나게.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좋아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 찬양으로 복을 주시는 아빠 하나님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복을 주시는 아빠 하나님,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작고 작은 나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세요. 무서울 때요. 울 때 도와주시고 깜깜할 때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멋진 자녀 자라겠어. 한 번 더. 복을 주시는 아빠 하나님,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작고 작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세요. 말씀 따라 살아갈래요. 천국 복음 전하겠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멋진 자녀로 자, 이제는 전도사님 말씀 듣기 전에 예배 시작해 같이 불러볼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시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무슨 말씀을 들려주실까 오늘은 생각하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 시간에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6장 말씀 오늘 함께 볼 건데요. 오늘은 15절 그래서 17절까지인데 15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6장 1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은 줄 알고 전도사님이랑 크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여름 성경학교를 했고요. 그 전주에 혹시 들었던 말씀 기억하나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리고성을 들어가기 전에 어떤 한 사람을 만났던 이야기, 어떤 여인의 이야기를 잠깐 들었었는데 바로 그 사람이 라합이었습니다. 라합 기억나나요? 네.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라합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라합을 구해 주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리고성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정탐을 하러 한번 갔었어요. 그쵸? 그러면서 라합의 도움을 받아서 여리고의 군사들에게 잡히지 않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잘 빠져나왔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건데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땅으로 가기 위해서 여리고성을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여리고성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엄청나게 크고 튼튼한 그 성을 무기도 없이 성을 정복할 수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리고성의 성을 너희에게 주겠다. 가서 정복하라. 내가 너희에게 일러주는 대로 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 성을 빼앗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저 성을 빼앗을 수 있을까요? 무기가 필요할까요? 그러면은 더 힘 있는 군사가 필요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따로 있으셨던 거죠. 하루에 한 번씩 아무 말도 하지 않고 6일 동안 성 주위를 이렇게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매일 한 바퀴씩. 첫째 날에도 한 바퀴 돌고, 둘째 날에도 한 바퀴 돌고, 셋째 날도 한 바퀴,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한 바퀴씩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성을 7바퀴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7바퀴를 돌으라고 하는 거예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돌고 일곱 번째 날에는 7바퀴를 돌라고 얘기를 하셨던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돌면서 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큰 소리로 여호와께서 이 성을 주셨다 하고 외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여호수아가 백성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성을 돌라고? 싸우는 게 아니라? 그러고 나서 어떻게 성을 우리께 될 수가 있지? 라고 의아해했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처음에 생각이 들었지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천천히 여리고 성 밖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한 바퀴 돌았을 때, 두 바퀴 돌았을 때, 정말 이 견고한 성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았었던 거예요.
여리고 백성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뭐야, 저 어리석은 사람들 저런다고 우리 성이 무너지긴 할 것 같아? 우리 성이 얼마나 튼튼한데 아우 저렇게 돈다고 뭐가 될까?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사람들을 비웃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떻게? 매일매일 성 주위를 돌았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마지막 7번째 날에는 성을 몇 번 돌으라고 했죠? 맞아요. 7번 돌으라고 했어. 7번 돌면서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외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꿈쩍도 하지 않았던 그 성이 그 나팔 소리와 백성들의 외침 가운데 성이 와르르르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무기도 없고 강한 군사도 없었는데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성이 그냥 와르르 하고 무너져 버렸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고 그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위해 누구의 도움도 필요했을까요? 라합의 도움도 필요하고 우리 지난번에 붉은 밧줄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쵸? 이 성을 함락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이렇게 정복을 할 때 누구의 가정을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맞아요. 라합의 가정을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표시로 창문에다가 어떻게 붉은색 밧줄을 걸어서 이 집은 하나님을 믿는 집입니다. 이 집은 구원해 주세요 라고 표시를 하게 되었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다 무너진 가운데 어느 집만이 살아있을까요? 라합의 집만이 살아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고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자, 하나님을 잘 믿는 친구들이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도 살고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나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죠? 항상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죠? 우리 친구들 그 믿음을 잘 지키는 가운데 항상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그 견고했던 여리고성이 무너짐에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힘도 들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명령대로 행하였을 뿐인데 그 견고했던 성이 무너짐을 눈앞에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우리 친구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은혜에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헌금하도록 하고요. 헌금은 나중에 교회 올 때 그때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헌금송 찬양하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공과 시간입니다. 교회학교용 교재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오늘 4과입니다. 교회학교용 교과 4과, 교재에서 4과는요. 자, 전사님 지금 미리 만들어 놨는데, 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만들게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종이를 가지고 부채를 만드는 방법 혹시 알까요? 네, 이렇게 하나하나씩 접는 거. 선대로 이렇게 접어서 여리고성을 만드는 건데요. 자, 먼저 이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고 여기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뒷장에다가 같이 붙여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튼튼했던 여리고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르르르르르르 하고 무너져서 네, 라합과 라합의 가족을 이렇게 구원해 주셨다는 말씀을 기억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우르르르르르르 하면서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가정용 교재, 교약교용 교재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바로 이어서 자, 교약교용 교재 다음에 이제 가정용 교재. 가정용 교재는요, 4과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 하나님이 라합을 구하셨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약속을 했고 붉은 밧줄을 표시를 해놓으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우르르 쾅쾅 하면서 무너뜨리게 되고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되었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여리고성을 도는 거예요. 비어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뒤에 스티커를 떼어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말씀, 너희가 나를 땡땡 하면 나의 땡땡을 지키리라 라고 되어 있지요. 자, 요 말씀 스티커 마저 붙여보도록 하고요. 자, 요거는 이야기예요. 이야기 함께 나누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얼마나 튼튼한지 끄떡이 없지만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졌는지에 대해서 함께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근데 위랑 아래랑 그림이 똑같은 그림 같죠? 근데 5군데나 틀린 그림이 있대요. 전도사님은 하나, 두 개, 세 개를 찾았네요. 하지만 2개가 더 있다는 거 5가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5개 꼭 찾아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도미노 게임이라고 있어요. 혹시 알까요? 도미노 게임? 네, 네모난 이렇게 박스나 상자 조그만한 이렇게 네모난 거 있어가지고 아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아마 해봤을 거예요. 길게 작은 네모들을 세워두고 툭 하고 밀면은 우르르르르 하고 무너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집에 있는 물건 가지고 도미노를 세워서 함께 만들어보는 도미노 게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교약교용 공과와 가족용 공과 마치도록 하고요. 광고는요, 특별한 광고는 없어요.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한 주 동안 네, 그리고 다음 주에도 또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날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기도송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